아, 이게 또 잘 시동 걸린 거야?
시동 걸린 겁니다.
오, 아, 이게 뛰니까 알아서 서지네.
어, 지금 풀렸어요.
어떻게 풀렸지? 어우, 예, 내가 불안하네.
주변에서 종종 육십 대도 테슬라를 탈 수 있냐고 물어올 때가 있습니다. 기존 내연 차량과 비교했을 때 다른 부분들과 유의해야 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회의적인 시각으로 접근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곧 모델 Y 출고를 앞두고 계신 장인어른을 모시고 궁금증을 풀어드렸습니다.
첫인상은 어떠세요? 딱 타셨을 때.
앞에가 뭐 보여주는 게 없으니까 이거 제대로 잘 갈까? <laughs> 이런 걱정이 되는 거지.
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좀 뭐, 뭐 계기판도 없고 뭐가 없으니까. 음, 음.
그 외에 운전하는 거는 다른 차량이랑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그럴 것 같아. 음, 음, 음.
이제 유의하셔야 되는 게 가속력이 굉장히 빠르다는 것과 그리고 회생제동, 회생제동이 이질감이 좀 느껴지실 수 있어요.
오, 음,
뭔가 내가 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 하면 당연히 브레이크를 잡잖아요.
음.
근데 요거는 이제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은 브레이크가 잡힙니다.
떼면은, 음,
요거는 몇 번 운전을 해보시면 적응이 금방 되시는 문제고요.
음, 적응이 된다 이거지. 아, 이게 뛰니까 알아서 서지네.
네.
근데 브레이크는 그럼 어느 때 쓰는가? 급할 때? 아니면 뭐, 음,
감속이 되긴 하지만 이게 자동으로 감지해서 그 감속 정도를 조절하진 않아요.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타다 보면 아, 내가 요 정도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요 정도 감속이 되겠거니 그런 조절이 됩니다.
그렇지. 그건 이제 감이. 음, 음.
그 정도 컨트롤은 이제 능력이 생기실 겁니다.
이 외에도 스티어링 휠, 시트, 사이드미러 등 주행 전 필요한 초기 세팅과 함께 각 기능들에 대한 설명,
어, 그러네. 음.
요거
그리고 주행 모드, 오토파일럿에 대한 기초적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전기차 오너들이 자주 맞닥뜨릴 문제죠. 충전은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주제일 겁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충전 인프라가 급속도로 확충되고는 있지만 여행이나 출장 등으로 낯선 지역에 갈 때는 지레 겁부터 나는 게 사실이죠.
근데 충전하는 건 어렵지 않아? 지금 뭐 이런 거 기기 만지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가장 메인이 충전이니까.
장인어른께서 집과 직장에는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다고 하셔서 해당 충전 사업자의 서비스에 가입하는 것부터 어떤 어댑터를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만 장모님과 여행을 자주 다니시기 때문에 여행 중 충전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큰 걱정을 하셨습니다. 저도 집과 직장에 모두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일상에선 충전 스트레스가 전혀 없지만 차박이나 여행을 갈 땐 주변 충전 인프라를 반드시 확인하고 이동합니다. 제가 이때 사용하는 어플이 있는데 바로 일렉베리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어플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강력한 필터 성능인데, 내 차량, 내 테슬라 차량이 사용할 수 있는 충전소만 모아서 보여줄 수가 있어요. 내 차에 맞는 충전소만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근데 좋은 게 이 각 충전소를 누르면 이 충전소에 대한 자세한 기능도 나와요.
음. 뭐 몇, 몇 대를 충전하고 있고 몇 대가 남았 그런 것도 나와 있는 건가? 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강력한 기능이 경로 추천 기능인데, 뭐 소노벨 경주라는 데를 여행을 간다.
간다. 음.
근데 낯선 곳이잖아요.
음, 음,
장거리이기도 하고, 그때 미리 정해둔 필터에 따라서 최적의 경로를 추천을 해주는데, 이 경로 중간중간에 충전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때 어느 충전소에 들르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 최적의 경로다라는 걸 추천해줍니다.
음. 아, 좋네.
네, 그래서 중간에 보면 충전소를 포함한 경로를 추천해줍니다.
음, 음. 번호.
더 좋은 게 안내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 경로가 바로 티맵으로 넘어갑니다. 일일이 티맵으로 넘어가서 입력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음. 자, 시동 걸린 거야?
시동 걸린 겁니다.
오, 어우, 되게 소- 소프트하다. 응? 생각보다.
네.
속도도 지가 알아서 오십이로 가는 거야?
자, 지금 여기 최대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로 설정돼 있는데 속도는 요걸로 조절합니다.
아, 그러니까
요걸 한번 위로 올려 보시면 네, 일 킬로미터씩 올라가죠. 반대로 좌우로 한번 조그 셔터를 움직여 보실래요?
이거를?
네. 아, 이건 차간 거리예요.
어,
앞차와의 거리를 내가 얼마나 띄울 것이냐. 일부터 칠까지 세팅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칠로 두시는 게 좋고, 뭐 고속화도로나 시내 막히는 구간이 있는 데에서는 뭐 한 이에서 삼 정도 두시는 게 좋아요.
어. 이게 저 차간 거리가 아까보단 짧아졌네. 일루에서 그런가?
그렇죠.
응, 아까 칠보다는 훨씬 짧아졌다. 칠은 좀 길긴 길다, 이렇게 차가 많을 때는.
네.
그럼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차선 변경해서 가진 않지?
오, 네, 오토파일럿은 직진만 합니다.
내가 변경해줘야 되는가?
차선을 변경해야 될 일이 있으면 오토파일럿을 해제하시고, 예, 옮긴 다음에 다시 걸어주셔야 돼요.
음, 예, 회귀하고, 음, 음. 아, 이제 육십 대 중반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이거거든? 이 화면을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음, 음, 음,
네. 사실 그 지금 운전을 하고 계시잖아요. 운전을 하고 계시는 동안에는 요 화면을 터치할 일이 많이 없어요.
음, 없어.
어, 지금 쫙 풀렸어요.
풀렸어?
네. 다 풀렸어요.
어떻게 풀렸지? 내가 핸들을 심해지.
핸들을 좀 힘을 주신 거예요.
아, 오케이. 음, 어우, 야, 예. 내가 불안하네.
네. 이때는 이제 속도를 좀 줄여주셔도 좋고, 지금 팔십으로 돼 있는데, 네, 해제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시면 되는데,
어, 그럼, 어, 이건 어떻게 해드려? 음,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하드웨어 특성에서 비롯되는 것들은 계속 적응하고 조심한다면 크게 어려운 부분이 아닐 겁니다. 누구든 스마트폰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줄 안다면 시간이 걸릴 뿐 적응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설고 익숙해지기까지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려운 거죠. 하지만 여전히 걱정되는 부분 중 하나는 오토파일럿을 비롯한 각종 소프트웨어에서 비롯되는 돌발 상황에 과연 잘 대처하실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나름 빠릿빠릿하다고 자부하는 저도 팬텀 브레이킹이나 예기치 않은 급제동이 걸리면 당황하기 일쑤인데 과연 장인어른께서도 동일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지는 걱정되긴 합니다. 팬텀 브레이킹뿐만 아니라 오토파일럿이 당황스러운 일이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테스트 주행 시 핸들에 가해진 압력으로 오토파일럿이 해제된 이후의 대처에 있어서 다소 혼란스러워하시는 모습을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전반적으로 폭넓은 이해를 하셨고 차가 출고된 이후에 큰 어려움 없이 운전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따라서 만약 오십, 육십 대 부모님께서 테슬라 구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꼭 시승과 학습을 통해 미리 적응하실 수 있게 해주시는 걸 권장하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된 영상이었길 바라겠고요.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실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상 좌니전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를 엄지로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네, 튀어나온 걸 이제 손으로 다 네, 누르시고 동시에 여기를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아, 이렇게? 아, 어, 오케이. 아, 이게 또, 잘, 요렇게.